이거 눌렀더니 이거 왔어요. 여기는 민박이. 이거 문을 열고 이거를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서 문을 닫고 문 또 닫고 1층을 눌러요. 그럼 이게 내려.
1층 아닌데.
1층 아니야? 박정기 씨 해명해 주실 일이 있습니다.
뭡니까?
어제 우리 저녁에 여기 시간으로 6시인가 7시인가 왔죠?
예. 예.
그래서 7시에 와가지고 여기 시간 맞춰가지고 이탈리아 저녁 시간에 맞게 저녁 먹었죠?
예. 예, 맞아요.
근데 왜 <laughs> 오늘 아침은 한국 시간으로 <laughs> 아침 <laughs> 왜 한국 시간, 왜 어제 저녁은 이탈리아 시간으로 먹고 오늘 아침은 한국 시간으로 먹어서 새벽부터 밥 먹으러 가자 그러나요? <laughs> 이게 지금 밥 먹을 날씨, 이게 밥 먹을 지금 저기예요?
아니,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되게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요.
네.
지금 한국 시간 점심시간 지났습니다. 두 끼가 지났습니다. 아침부터 점심까지. 그래서 그런 겁니다.
아.
오해하시는 게 한 끼만 지났으면 제가 괜찮았는데 두 끼가 지났습니다. 정확히 아세요. 두 끼 지났습니다. This 어떤 거? This one.
이거.
보다. 여기가 5번인데요?
엘리베이터! 달러, 2달러, 2달러! 오래됐대요?
예.
아, 여기는 오래됐. 자, 나폴리는 피자예요. 썰어서 먹는 거라고? 아니, 피자 치즈가.
응. 어.
우와. 먼저 먹어볼까?
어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뭐가
하시겠죠? 반갑다고 인사를 크락션으로 하십니다. 크락션을 빵빵빵빵 울려가지고. 그래서 오늘 지금 학교처럼 여러분들 당연히 아니지만 이거 여러분들이랑 똑같아요. 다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숨쉬던 사람들이 이렇게 죽게 된 거예요. 노예, 노인, 환자, 어린이들 들어가는 거예요. 두 번째 분의 자세를 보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많이
와. 야, 이 도로가 저거, 나 이 도로 본 것 같아. 그 인스타에서. 고기도. 좋은 건 첫 번째로 먹어야지. 갈수록 안 좋은 걸 먹어야지.
이게 제일 산 건데? 연습이 취했나요? 눈이 살짝 풀렸는데?
아, 피곤해. 피곤해요. 아말피 코스트는요,
네.
죽기 전에 와봐야 되는 곳이에요. 하지만 죽으러 가는 건 아니에요. 계속 내려가.
무슨 수영복 파는데?
보는 거야?
어어어.
What do you want to do? 우와, 해변이에요.
와. 우와. 일단 올라가려면 죽겠는데요?
그러니까요, 망했어요. 네.
자, 뭐 하실 건가요?
물고기 잡을 겁니다. 자, 어부의 방법 보여드릴게요. 먼저 빵을 꺼내요. 아껴 써야 되니까 얘를 부셔요. 부셨죠? 그럼 이렇게 하면은 맞아?
<laughs> 쓰레기 뭐 환경 파괴.
아니, 야, 엄청 많네.
오, 씨발. 오, 씨발. 아.
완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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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야, 맞지? 어, 맞어.
어이.
오.
일부러 좀 다른 데에서 내려봤어요. 밤에 위에서 바라본 포지타노를 좀 보시라고.
우와. 이야, 진짜 큰 거 나왔어요? 우와. 맛있겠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네. 다 와서 못.
아무도 없네? 어. 여기 미슐랭. 문 열어줘요. Hello. 뭐 차무시라고? 계란찜?
그러면은 쥐꼬리만큼 나오는 건가?
음.
아, 괜찮아? 이거 맛있어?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비린내 나는데? 이거 생선 쉬는데 비린내가 올라왔어요. 먹어볼까요? 근데 이거 비린내 싫어요.
아, 이번 익혔어. 괜찮아.
자, 드디어 먹습니다. 근데 저거 아니야?
거울.
아우.
Truffle beef.
아, 아,
맛있어.
Thank you.
다시 가자.
짜잔. 종맛탱이야? 아, 이거 하나씩 갖고 가서 먹는 건데. 나 일단 이거 먹어봐봐. 버섯이네. 이렇게 같이 올려가지고.
맛있다.
맛있겠다. 피부.
맛있어? 이거 맛있네.
맛있어.
바로 뜯어 맛있다. 이거는 맞는데 방향이 맞냐고.
이렇게 가는 거 맞아?
그러니까.
노래. 아, 맞아. 아, 저기 밑에. 밑에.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A.
에이.
이거 같은데? 본 거 같아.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엄마, 빨리. 지금 잘못 타가지고 혼자 잘못 타가지고 다른 역 왔어요. 지금. 다시 가야 됩니다. <laughs> 횡단보도 건너야 돼요. 아주 쓸쓸하고 뭐 혼자. 차온데, 이거 사야 되나 이거를? 여기 가서 내려가서 또 쓸 수 있나요? 다시 사야 되겠네.
최고의 완전. 배터리가 19%밖에 없어요. 왜 뜨거워요? 야, 드디어 콜로세움 안에. 어때요?
와, 신기하다. 이게 감옥이었다고?
아니, 경기장.
맨날 밖에서만 보는 연순이야. 오늘은 안에서 내부를 보고 있습니다. 비도 그쳤습니다.
와.
좀 더 돌아볼까요?
왜 안 해요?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콜로세움의 무지개? 오!
나와?
나와. 나와. 잠깐만. 하나, 둘, 셋.
이야, 무지개. 무지개가 떴어요.
여기는 어디? 콜로세움에서 무지개. 와, 이 미쳤네.
와. 대박.